안녕하세요 여러분, 작은빌더 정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요청 주신 집에서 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오늘 필요한 거는 덤벨 2개, 덤벨 2개고요. 물론 무게 조절을 할 수 있는 덤벨이 있으면 좋지만 무게 조절을 할 수 없는 덤벨에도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이 문을 닫은 상태예요. 그리고 또 홈짐 차리기에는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덤벨 한 2개 정도만 사시고, 아니면 무게 조절 덤벨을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무게 조절 덤벨 사신 분들은 택배기사님한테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택배기사님한테 진짜 절해야 돼요. 진짜 진짜 절해야 돼요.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는 덤벨로 할 수 있는 모든 하체 운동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마지막에 그 많은 운동들 중에서 어떻게 루틴을 구성해야 돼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하체 운동 알려드리겠습니다.
There you go again, looking so handsome. Oh, you have your way, and it's making me weaken. You and your stardust, walking like that. It's really getting too much, but I can't pull back. Though I try to resist, I can't fight this. And no one makes me feel like you do. And no one sets my body on fire. And no one gives me shivers like you. Oh, no one does it better. How I try to sleep, but you're deep in my mind. Got a hold of me. When I'm awake, I'm all blind. You and your magic, like infinite power. God knows I try to resist, but you're pulling me closer. Oh, I gotta stay away, but you won't let me. No one makes me feel like you do, and no one sets my body on fire, and no one gives me shivers like you. Oh, no one does it better.
자, 여러분 이렇게 운동이 끝났고요. 와, 이거 운동 하나씩밖에 안 했는데 벌써 땀이 이렇게 많이 나네요. 운동은 한 15가지 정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운동 루틴을 구성하실 때는 스쿼트 종류 중에 하나, 또 런지 종류 중에 하나, 데드리프트 종류 중에 하나, 그리고 hip thrust 한 번, 레그 컬 이렇게 5종목을 진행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세트 수 같은 경우는 개인 역량에 따라서 초보자시라면은 한 3세트 정도 각 운동당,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한 4세트, 5세트 정도 진행을 해주고 있어요. 워밍업 포함해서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처럼 이렇게 무게조절 덤벨이 있으신 경우에는 뭐 무게조절 덤벨 사용해서 조금 무거운 중량으로 한 8회에서 12회 정도 되는 중량으로 메인 세트를 진행하시면 좋지만, 무게조절 덤벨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이제 고반복, 그냥 저중량 고반복, 지칠 때까지, 펌핑이 될 때까지, 쓰러질 때까지 그냥 반복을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본인이 가지고 계신 덤벨로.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해볼 거고요. 자, 이제 2020년이 끝나고 2021년이 돌아오는데 여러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1년 원하시는 목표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2021년에 목표를 세우고 목표 이뤄가는 과정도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